안녕하세요. 르노코리아 율하점 이파트입니다. 오늘은 L47 sm7 차량 요 메인 스위치 작동 불량으로 차가 입고가 되었는데 같이 한번 증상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거에 보시면은 현재 이쪽 부분이 메인 컨트롤 스위치, 메인 스위치라고 부르는데 지금 버튼이 보면은 지금 안쪽이 부러져 가지고 이렇게 창문이 작동이 안 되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단품으로 따로 나오지 않기 때문에 저희가 따로 주문 제작을 해 가지고 제가 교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버튼 교체를 위해서 탈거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고 커넥터 총 3개, 3개. 네, 이렇게 탈거가 완료가 됐고, 이제 탈거를 완료를 했으면은 이제 요 검은색 커버를 탈거를 해야 됩니다. 차반은 여기 걸려 있는 거 키를 조그마한 일자 드라이버로 이런 식으로 탈거를 하게 되고요. 이렇게 보시면 지금은 안쪽이 고정되는 키가 부러져 있습니다. 이쪽이 신품이고 이쪽이 원래 꼽혀 있던 거, 네, 이쪽 키가 부러진 걸로 확인이 되네요. 그러면 장착은 간단하게 새 부품으로 하면은 정상적으로 분해 역순으로 조립을 하게 된다면 정상적으로 조립이 됩니다. 이쪽에 보면은 지금 클립 고정키 고리들이 다 휘어져 있는데 다시 제자리를 맞춰 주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다시 도어에 조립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이제 분해 역순으로 커넥터를 장착을 하고요. 그리고 뺀 것처럼 그대로 장착을 이렇게 하면 작업이 끝이 납니다.
특히나 현재 이 메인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sm3, sm5, sm7 차량 다 동일하게 이런 증상이 발생이 되기 때문에 알고 있으시면은 정비하시는데 조금 도움이 될 것 같고, 뭐 개인적으로 DIY 하기도 난이도가 조금 쉬운 편이니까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